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을 위한 전문 정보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발표한 시니어 의료비 지원 확대 정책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의료비 부담으로 치료를 미루거나 포기하셨던 분들에게 희소식이 될 것입니다. 75세 이상 의료비 본인 부담률 인하부터 만성질환 관리비 지원까지 의료비 부담을 대폭 줄일 수 있는 다양한 정책들을 꼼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75세 이상 어르신의 의료비 본인 부담률이 5%포인트 인하됩니다. 현재 외래 진료 시 본인 부담률이 30%에서 25%로, 입원 시에는 20%에서 15%로 줄어듭니다. 이는 의료비 부담을 크게 덜어줄 수 있는 획기적인 조치입니다. 예를 들어 월 의료비가 20만원인 경우 기존에는 6만원을 부담하셨지만 이제는 5만원만 부담하시면 됩니다. 월 1만원, 연간 12만원의 의료비 절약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만성질환 관리비 지원도 새롭게 도입됩니다. 당뇨병, 고혈압, 관절염 등 만성질환으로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한 65세 이상 어르신께 월 10만원까지 의료비를 추가 지원합니다. 이는 정기적인 병원 방문과 약물 치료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한 조치입니다. 만성질환은 한번 발병하면 평생 관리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경제적 부담이 매우 큰데 이번 지원으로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의료급여 대상자 확대도 이루어집니다. 기존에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게만 의료급여를 제공했지만 이제는 중위소득 50% 이하 저소득 어르신까지 대상을 확대합니다. 의료급여 1종 대상자는 본인 부담금이 거의 없고 2종 대상자도 본인 부담률이 크게 낮아집니다. 1종의 경우 입원 시 본인 부담금이 없고 외래 시에도 1차 의료기관은 1,000원, 2차는 1,500원, 3차는 2,000원만 부담하면 됩니다. 노인장기요양보험 혜택도 대폭 확대됩니다. 장기요양 등급 판정 기준이 완화되어 더 많은 어르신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존 5등급 체계에서 인지지원 등급이 신설되어 경증 치매나 인지기능 저하가 있는 분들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재가서비스 이용 한도액이 월 20만원 인상되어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등의 서비스를 더 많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지원도 강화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하는 생애전환기 건강진단이 보다 포괄적으로 개선됩니다. 기존 2년마다 받던 검진을 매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검진 항목도 확대합니다. 특히 치매 선별검사, 우울증 검사, 인지기능 검사 등 노인성 질환에 특화된 검진 항목들이 추가됩니다. 이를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어 장기적으로 의료비 절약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응급의료비 지원 제도도 새롭게 마련됩니다. 응급실 이용 시 발생하는 높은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65세 이상 어르신의 응급의료비 본인 부담금을 50% 지원합니다.
응급실은 진료비가 높아 경제적 부담이 크지만 이번 지원으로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야간이나 휴일에 응급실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치매 관련 의료비 지원도 확대됩니다. 치매 진단을 받은 어르신께는 별도의 치매 의료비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월 30만원까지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치매는 진행성 질환으로 지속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한데 이에 따른 의료비 부담이 매우 큽니다. 이번 지원을 통해 치매 환자 가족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울 예정입니다. 정신건강 의료비 지원도 신설됩니다. 노인 우울증, 불안장애 등 정신건강 문제로 치료받는 65세 이상 어르신께 월 15만원까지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노인 정신건강 문제는 신체 건강만큼 중요하지만 상대적으로 소홀히 다뤄졌던 부분입니다. 이번 지원을 통해 정신건강 치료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방 의료비 지원도 확대됩니다. 침, 뜸, 한약 등 한방 치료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 범위가 확대되고 65세 이상 어르신의 한방 의료비 본인 부담률도 10%포인트 인하됩니다. 관절염, 요통, 신경통 등으로 한방 치료를 선호하는 어르신들이 많은데 이번 개선으로 경제적 부담 없이 치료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의료기기 및 보조기구 지원도 강화됩니다. 휠체어, 보행기, 혈당 측정기, 혈압계 등 의료기기 구입비를 연간 100만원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의료기기 대여 서비스도 확대하여 필요할 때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거동이 불편하거나 만성질환 관리가 필요한 어르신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방문 의료 서비스도 확대됩니다. 거동이 불편해 병원 방문이 어려운 어르신을 대상으로 의사가 직접 방문하여 진료하는 방문의료 서비스가 확대됩니다. 방문의료 시 발생하는 추가 비용은 정부에서 전액 지원하여 일반 외래 진료와 동일한 본인 부담금만 내면 됩니다. 이는 교통비 부담이나 이동의 어려움으로 치료를 미루는 일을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약값 부담 경감 조치도 마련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이 복용하는 처방약에 대해 본인 부담금 상한제를 도입합니다. 월 처방약비가 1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초과분의 50%를 지원합니다. 만성질환으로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해야 하는 어르신들의 약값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보험료 경감 혜택도 확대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중 연소득 4천만 원 이하인 경우 건강보험료를 30% 할인해줍니다. 이는 자동으로 적용되므로 별도 신청이 필요 없습니다. 건강보험료는 매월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인데 이를 할인받으면 상당한 경제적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방접종 지원도 확대됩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독감, 폐렴구균, 대상포진 등의 예방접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기존에는 일부 백신만 무료였지만 이제는 노인에게 필요한 대부분의 예방접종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을 통해 질병을 예방하면 치료비 절약은 물론 건강도 지킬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재활치료비 지원도 신설됩니다. 뇌졸중, 골절 등으로 재활치료가 필요한 65세 이상 어르신께 월 20만원까지 재활치료비를 지원합니다. 재활치료는 장기간에 걸쳐 지속적으로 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아 경제적 부담이 큰데 이번 지원으로 부담을 덜 수 있을 것입니다. 응급실 이용 시 교통비 지원도 마련됩니다. 응급 상황으로 119 구급차나 택시를 이용해 응급실에 간 경우 교통비를 별도로 지원합니다. 특히 야간이나 새벽 시간대의 응급실 이용 시 발생하는 높은 교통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조치입니다. 의료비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의 지원은 기존에 받고 있던 건강보험이나 의료급여 자격을 바탕으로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75세 이상 본인 부담률 인하, 건강보험료 경감 등은 별도 신청 없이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성질환 관리비, 치매 의료비, 정신건강 의료비 등 새로운 지원 프로그램은 별도 신청이 필요합니다. 신청은 주민센터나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서 할 수 있으며 온라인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건강보험증, 의사 진단서, 소득증명서류 등입니다. 거동이 불편한 경우에는 가족이나 보호자가 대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자는 어떻게 결정될까요? 75세 이상 본인 부담률 인하는 나이만 충족하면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만성질환 관리비는 의사의 진단서를 바탕으로 만성질환 여부를 확인한 후 지원합니다. 의료급여 확대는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지 심사 후 결정됩니다. 대부분의 지원은 소득이나 재산 수준을 고려하여 지원 대상을 결정하므로 정확한 소득 신고가 중요합니다. 지원금은 언제부터 받을 수 있을까요? 75세 이상 본인 부담률 인하는 2025년 7월부터 적용됩니다. 만성질환 관리비는 2025년 9월부터, 의료급여 확대는 2025년 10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각 지원 프로그램마다 시행 시기가 다르므로 개별적으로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의료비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정당한 의료 이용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불필요한 과다 진료나 부정 이용 시에는 지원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득이나 재산 변동 시에는 반드시 신고해야 하며 허위 신고 시에는 지원금 환수 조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비 지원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방접종도 빠짐없이 받으시고 만성질환이 있다면 꾸준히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의료기기나 보조기구가 필요한 경우 구입 전에 지원 대상인지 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병원 이용 시에도 팁이 있습니다. 응급하지 않은 경우에는 1차 의료기관인 의원이나 보건소를 먼저 이용하시는 것이 경제적입니다. 대형 병원은 본인 부담금이 높으므로 정말 필요한 경우에만 이용하시고 가능하면 의원에서 의뢰서를 받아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국 이용 시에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네릭 의약품을 선택하시면 의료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번에 여러 달치 약을 처방받으시면 조제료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약의 보관 상태나 유효기간을 잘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료비 지원 정책의 배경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빠른 고령화로 인해 노인 의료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의 1인당 연간 의료비는 500만 원을 넘어서며 이는 전체 인구 평균의 3배에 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의료비 부담으로 치료를 포기하거나 미루는 어르신들이 늘어나고 있어 정부에서 적극적인 지원 정책을 펼치게 된 것입니다. 또한 만성질환 유병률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의 90% 이상이 하나 이상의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으며 2개 이상의 만성질환을 가진 분도 70%를 넘습니다. 이에 따른 의료비 부담이 가계에 큰 압박이 되고 있어 체계적인 지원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외국의 사례도 참고했습니다. 일본, 독일, 프랑스 등 고령화 선진국들은 이미 노인 의료비 지원 제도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75세 이상 노인의 의료비 본인 부담률을 10%로 낮춰 운영하고 있으며 독일은 장기요양보험을 통해 포괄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런 선진 사례를 벤치마킹하여 정책을 수립했습니다. 정책의 기대 효과도 크습니다. 의료비 부담 경감으로 치료 접근성이 높아지면 질병의 조기 발견과 치료가 가능해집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중증 질환으로의 진행을 막아 더 큰 의료비 절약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또한 적절한 치료를 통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어 삶의 질 향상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가족들의 부담도 줄어들 것입니다. 그동안 부모님의 의료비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던 가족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치매나 중증 질환으로 장기간 치료가 필요한 경우 가족의 경제적 부담이 매우 큰데 이를 상당 부분 덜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지역별 의료 격차 해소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농촌이나 도서지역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은 의료 접근성이 떨어지는데 방문 의료 서비스 확대와 교통비 지원을 통해 이런 격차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니어분들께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좋은 정책들이 마련되어 있지만 모르고 계시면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정기적으로 주민센터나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여 새로운 지원 제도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건강관리에도 더욱 신경 쓰셔서 의료비 지원과 함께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의료비 지원 정책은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어르신들의 의료비 부담을 더욱 줄이기 위해 지속적으로 정책을 개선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더 많은 혜택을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의료비 지원 정책들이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시니어분들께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